서울의 오피스 빌딩이 텅텅 비어가고 있습니다. 저금리식이 대거 착공된 건물들이 경기 침체와 기업 투자 위축에 맞물리며 속속 중공되고 있지만 수요는 따라오지 않고 있습니다. 시드큐브 창동은 준공 1년 9개월이 지났지만 공실률이 무려 50% 마곡지구도 2028년까지 예정된 공급이 수요 대비 무려 58%를 초과합니다. 도심권역 CBD도 예외는 아닙니다. 초동 프로젝트 107, 이노88타워 등 대형 오피스가 줄줄이 예정돼 있지만 임차 수요는 부족한 상황입니다. 서울 전체 공실률은 2023년 말 2.7%에서 불과 9개월 만에 4.6%로 상승. 전문가들은 2026년 말 8.7%, 2029년에는 14% 이상까지 오를 것으로 전망합니다. 투자 수요는 실종됐고, 상업용 오피스 매물은 10조 원 규모로 쌓이고 있습니다. 기업들의 투자 심리는 위축됐고, 수익률은 낮아졌습니다. 부동산 전문가들의 공통된 진단입니다. 서울 오피스 시장, 당분간 회복은 어려워 보입니다. 지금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